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낭만 낚시꾼 만두집 아들입니다. 오늘은 초보 모험가분들을 위한 검은사막의 낚시 컨텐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최고의 낚시 게임이라는 평가까지 있을 정도의 검은사막은 다양한 낚시터와 다양한 물고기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잡은 물고기를 판매하여 은화를 벌 수 있습니다. 주로 모험가분들은 직접 낚시를 하기보다는 잠수 컨텐츠로서 자기 전이나 일하러 갈 때 등 자리를 비울 때 낚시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낚시터인 벨리아 해변을 가보면 수많은 모험가분들이 잠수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물이 있는 곳에서 자세 변경을 통해 낚싯대를 꺼낼 수 있습니다. 낚싯대를 꺼낸 후 물 쪽으로 스페이스바를 눌러 낚싯대를 던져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가 미끼를 물 때까지 약간의 시간이 소요된 이후 스페이스바를 눌러 미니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나오고 타이밍에 맞춰서 스페이스바를 눌러 게이지의 중간선을 넘어가면 성공입니다. 성공은 퍼펙트와 good이 있습니다. 퍼펙트는 게이지의 가장 끝부분에 정확한 타이밍에 스페이스바를 눌러 성공한 경우이며 그런 경우 물고기를 바로 낚을 수 있습니다. good이 뜨는 경우는 게이지의 중간선은 넘었지만 게이지의 가장 끝부분에서 성공한 것이 아닌 경우이며 그런 경우는 추가 미니게임을 진행해야 합니다. 시간 안에 보이는 command를 순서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command 성공 시 물고기를 낚으며 실패 시 물고기를 놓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동 낚시를 모두 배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모험가분들은 수동 낚시보다는 자동 낚시를 합니다. 자동 낚시는 어떻게 하는가? 우선 낚싯대를 던집니다. 자동 낚시를 모두 배웠습니다. 기본적으로 낚싯대를 던지게 되면 일정 시간 이후 알아서 물고기를 자동으로 낚게 됩니다. 그럼 그 외에 낚시 UI를 조금 볼까요? 자동 낚시 중 선택한 등급 이하의 물고기를 놓아줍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검은 사막에는 흰색, 녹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등급의 물고기가 있습니다. 자동 낚시를 하게 되면 온갖 종류의 다양한 물고기들이 가방을 채울 텐데 가방이 꽉 차면 자동 낚시는 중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낮은 등급의 물고기들은 자동으로 놓아주고 비싼 물고기들만 가방에 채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능은 초보 모험가분들은 바로 사용할 수 없으며 낚시 레벨을 올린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청 오래 걸리는 건 아니고 하룻밤만 낚시하셔도 사용이 가능해지십니다. 녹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는 낚시 전문 1레벨 이후부터, 파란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는 낚시 장인 1레벨 이후부터, 노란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는 낚시 명장 1레벨 이후부터. 이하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모험가분들이 계셔서 약간의 설명을 드립니다. 파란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는 파란색 등급 물고기도 놓아주는 것으로 자고 일어나면 가방에는 흰색, 녹색, 파란색 등급을 제외한 노란색, 빨간색 등급의 물고기만 채워지게 됩니다. 보통은 파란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로 자동 낚시를 하며 가방 칸이나 잠수 시간에 따라서 다른 걸 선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방 출장으로 인해서 자동 낚시를 3일 동안 한다면 파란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를 해도 가방 칸이 다 차서 낚시가 멈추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노란색 등급 이하 놓아주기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다른 모험가 선박 탑승 방지는 낚시 도중 다른 모험가 선박에 의해서 내 캐릭터가 선박에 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방지하고자 있는 기능으로 낚시할 때는 상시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장자원은 고갈, 부족, 보통, 풍부 총 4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어장자원에 따라서 물고기가 찌를 무는 속도가 달라지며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낚시 시간이 달라지게 됩니다. 고갈의 경우 풍부에 비해서 물고기가 찌를 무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낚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어장자원은 기본적으로 풍부이지만 많은 모험가 분들이 낚시를 하게 되면 해당 낚시 포인트의 어장자원이 보통 부족을 지나서 고갈로 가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고갈 포인트가 벨리아 해변이죠. 고갈임에도 불구하고 벨리아에서 많은 모험가분들이 낚시를 하는 이유는 가깝습니다. 그리고 고갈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돈이 잘 벌립니다. 낚시 장비를 세팅하러 가볼까요? 다양한 장비 세팅이 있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낚시 잠재력 5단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정보를 눌러서 낚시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낚시 잠재력에 따라서 낚시 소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꼭 5단계를 맞추셔야 합니다. 낚시 잠재력 5단계를 맞추는 방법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길드 가입 시 길드 기술, 짜릿한 손맛으로 낚시 잠재력 3단계가 상승합니다. 길드 계약이 만료되는 경우 길드 기술 혜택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미리 길드 관리자에게 365일 노예 계약을 하시길 바랍니다. 시즌 패스 보상 중 푸가르의 낚싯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푸가르의 낚싯대는 낚시 잠재력 2단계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 방법만으로 낚시 잠재력 5단계를 맞출 수 있지만 푸가르 낚싯대가 없거나 길드 가입을 희망하지 않는 모험가 분들을 위해서 다른 방법도 소개합니다. 벨리아 낚시터에 가면 낚시의 신 어설픈 미르가 있습니다. 어설픈 미르님에게 대화를 통해 낚시의 신 축복을 받게 된다면 낚시 잠재력 1단계 상승 효과를 8시간 동안 받을 수 있습니다. 어설픈 미르님은 검은 사막에 숨겨진 기묘한 물고기 5마리를 모아서 월즈 우두머리 배를 소환시킨 낚시의 신입니다. 낚시의 신 어설픈 미르님의 인터뷰 영상을 보고 싶다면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생명의 정령석 엔트의 눈물 효과 중 낚시 잠재력 2단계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연금석류 아이템은 장비칸에 넣어 사용하며 자동 사용을 체크하여 쿨 타임마다 재사용이 자동으로 가능합니다. 생명의 정령석 기준 내구도 50 지속기간 10분이며 총 8시간 20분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즉 낚시 잠재력 2단계를 올려서 잠수 낚시를 8시간 20분 동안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발락스 도시락, 발레로스 정식 아이템은 낚시 잠재력 2단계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발락스 도시락에는 자동 낚시 시간 감소 효과도 있으므로 가능하면 발락스 도시락 사용을 추천하지만 초보 모험가에게는 음식으로 낚시 잠재력 2단계를 올리는 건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은 연금석과 다르게 기본적으로 자동 사용이 안됩니다. 오직 요정 스킬 중 아낌없는 손길이 있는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정 스킬이 없는 초보 모험가분들이 많기 때문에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요정 스킬이 있다면 정령석보다 저렴하니 추천드립니다. 낚시꾼의 옷의 효과로 낚시 잠재력이 상승합니다. 강화 시 낚시 잠재력이 올라가는 수치가 증가합니다. 초보 모험가에게는 굳이 강화까지 하면서 착용하는 걸 추천하진 않습니다. 은자수 마노스의 낚시꾼의 옷은 거래소에서 구매하거나 제작할 수 있으며 크리오의 낚시꾼의 옷은 거래소 또는 NPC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펄상점에서 기능성 의상 카테고리에서 텀벙텀벙 낚시복을 구매하여 착용하면 낚시 잠재력 1단계가 상승합니다. 텀벙텀벙에는 수영속도 증가 효과도 있으므로 검은사막 모험에 도움되기는 하는데 그냥 길드 가입하고 푸가로 쓰십시오. 물고기 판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기 이전에 보증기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고기는 잡고 나서 24시간이라는 보증기간이 있으며 이는 신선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초에 잡을 때는 100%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차 떨어지며 24시간이 지나 보증기간이 끝나면 30%로 판매해야 합니다. 보통은 자고 일어나는 동안 잠수낚시를 하게 되면 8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은 물고기는 판매할 수 있을 때 빠른 시일 내에 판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이 보증기간을 더 늘리는 획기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단돈 699펄로 크리오의 신묘한 어항 상품을 소개합니다. 크리오의 신묘한 어항은 50마리의 물고기를 잡아서 보관할 수 있으며 보증기간이 5배로 늘어나서 일반적으로 5일 동안 유지됩니다. 그만큼 물고기의 신선도가 오래 유지시켜서 시간이 오래 지나도 제값에 물고기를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펄 상품이 아닌 추천 의뢰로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창 추천 의뢰 생활 명계의 힘을 담아 물고기를 신선하게 신묘한 심청의 어항 퀘스트를 깨게 되면 크리오의 신묘한 어항과 동일한 효과를 가진 심청의 신묘한 어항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크리오의 신묘한 어항과 심청의 신묘한 어항을 공작하면 합쳐져서 백한의 어항으로 바뀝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잡은 물고기는 어떻게 판매하는가? 물고기를 판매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황실 낚시 납품 NPC를 통해서 물고기를 납품할 수 있습니다. 황실 낚시 납품 NPC는 일부 마을에만 존재하는 NPC로 주된 마을로는 벨리아, 남포 무들마을 등이 있으며 NPC 찾기를 통해서 황실 낚시 납품 NPC를 찾을 수 있습니다. 황실 납품은 물고기의 가격의 250%의 값어치를 쳐주고 황실 낚시 납품 인장과 낚시 유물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해진 물고기들만 납품이 가능하며 납품할 수 없는 물고기들도 존재합니다. 또한 납품할 수 있는 물고기 개수가 정해져 있어서 다른 모험가가 납품을 하여서 납품 개수를 다 채운 경우에는 물고기를 납품할 수 없게 됩니다. 납품 수량은 채널별로 다르기 때문에 채널을 이동하여 납품 가능한 채널을 찾는 것도 방법이며 납품 수량은 3시, 6시, 9시, 12시마다 갱신되기 때문에 갱신 시간에 맞춰서 납품하시면 됩니다. 물고기는 무역품이기 때문에 무역상인 NPC에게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물고기를 더 비싸게 판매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거리 보너스, 물고기를 낚은 원산지에서 더 먼 무역상인 NPC에게 판매를 하면 그만큼 거리 보너스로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거리 보너스는 최대 150%까지 적용됩니다. 벨리아에서 낚시를 하는 모험가분들이 마그누스를 이용해서 남포 무들마을, 육조거리, 북포의 물고기를 판매하는 이유는 거리 보너스 때문입니다. 흥정 보너스, 무역품을 판매하기 이전에 기운을 소모하여 미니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미니게임에 성공하는 경우 무역 레벨에 따라서 흥정 보너스로 더 비싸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무역 도인 50을 찍으면 흥정 보너스가 무려 70%라고요. 물고기 시세. 물고기 시세는 기본적으로 105%에서 130%까지 있으며 무역상인 NPC 그리고 채널마다 물고기의 시세가 각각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물고기는 괜찮겠지만 빨간색 등급의 비싼 물고기는 시세가 높은 125%에서 130% 사이에 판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고기 시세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고기를 팔고자 하는 마을에 가면은 무역상인 NPC 옆에 이런 식으로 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바퀴 모양을 클릭하게 되면은 기운을 소모해서 무역 시세를 확인할 수 있으며, 클릭하신 후 팔기를 클릭하고 어패류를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물고기, 내가 팔고자 하는 물고기를 확인하셔서 시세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간혹 95%인 곳도 존재하는데 최근에 다른 모험가가 판매하여 시세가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팔아야죠? 황실 낚시 납품을 하면 되는 경우는 낚시 유물이 필요한 모험가, 멀리 가는 게 귀찮은 모험가, 물고기 보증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모험가. 황실 낚시 납품의 경우 고정가로 납품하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얼마 남지 않더라도 고정가로 계산해줍니다. 무역상인 NPC에게 판매하면 되는 경우 시간이 소요되더라도 더 비싼 가격에 물고기를 판매하고 싶은 모험가, 일반적으로 무역상인 NPC에게 판매하는 것이 황실 낚시 납품보다 더 비싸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많은 모험가가 물고기를 판매하고 물고기 시세가 내려가고 보증기간이 오래되었다면 오히려 황실 낚시 납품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여서 재미난 낚시 콘텐츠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조금 더 돈을 많이 벌기 위한 전문적인 낚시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